석종.
론
<laughs> 오늘 텐션 왜 이렇게 떨어지셨어요?
택시에서 잤습니다. 퇴근하고 밤늦게 촬영하는 촬영이다 보니까 네, 이렇게 강행군을 시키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석종님이 저를.
<laughs> 피곤하신데. <laughs> 피곤하신데 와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론님께서 오랜만에 와주셨고, 여러분 크리스마스 맞이해서 이렇게 많은 선물을 보내주셨는데,
네. 저는 하나도 안 보내주시고 왜 석종님한테만 이렇게 보내주시는 건가요? 저도 보내주시면 리뷰할 수 있습니다. 예.
네. 크리스마스 선물인 줄 아시겠지만 사실 이거는 론님의 스트레스 해소용으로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패션 까대기 용품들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의 노고에 누가 되지 않도록 저는 있는 사실 그대로 앞으로의 행보에 도움이 되실 수 있는 말씀만 네, 선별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자리를 배치한 이유는 저희끼리만 지들만 옷을 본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옷을 보여드리려고. 이가 일단은 네, 저는 100점 만점에 100점 일단 드리고 싶습니다.
네, 좀, 아, 네.
성급하지만 네, 패키지 점수 100점 만점에 100점.
아, 패키지. 네. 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책이 바뀌었어요?
제가 들어드릴게요.
네, 석종 PD님.
뭐라고 하셨나요? 대표님? 아, 솔직히 PD님. 네.
<laughs> 네.
뭔들이면 어떻습니까? 놈만 아니면 되죠.
아, 네. 이 새끼야.
아, 네.
석종 이놈아.
새끼 놈만 아니면 되죠.
석종 PD님 안녕하세요. 파샤는 military street look을 지향하는 2023년, 작년에 첫 런칭한 domestic 브랜드입니다.
파샤.
평소 석종 PD님 채널을 구독하고 즐겨 시청하다 재밌는 컨텐츠를 보고 참여해보고 싶어서 소포드립니다. 자, 파샤라는 브랜드고요. 밀리터리 스트리트를 베이스로 하는 브랜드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그냥 오버핏으로 나오는 무난한 레이어드 느낌의 티셔츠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냥 one point
네. one point가 있는.
있고 등판에 이렇게.
네. 제 생각에 뭐 디자인적으로 그렇게 특이하거나 구매 포인트가 있는 상품은 아니라서 브랜드에 대한 소비자의 어떤 매력도가 굉장히 중요한 상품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맞습니다. 브랜드에 대한 충성도가 있는 분들이 구매하실 법한 티셔츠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브랜드를 아예 모르시는 분들이 구매를 하기에는 약간 소구 포인트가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뭐 옷의 뭐 만듦새나 이런 거는 그냥 뭐 노멀한 느낌.
네, 일단은 이 제품에 대해서는 저도 크게 코멘트 할 건 없어서 네, 바지를 좀 보시겠어요?
네, 네, 네,
그래도 옷에 신경은 꽤 많이 쓰셨어요. 이런 부자재들도 그래도 다 여기에 프린팅을 하셨고
네, 네, 네. 네. 요런 약간 <clears throat> 멀티포켓 들어간 카고류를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괜찮은 아이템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중요한 건 이제 신규 브랜드다 보니까 이제 뭐 가격 그런 게 중요하겠죠. 가격이나 브랜드의 어떤 뭐 이미지, 룩북 이미지 그런 것들이 뭔가 최종 결제 버튼을 누르는 요인이 될 텐데,
인스타그램에 많이 보이는 looking이다라는 생각이
그렇죠. 사실은 이제 뭐 퀄리티나 원단의 질 이런 걸 떠나서 이런 디자인의 옷은 뭐 시장에 가도 많이 깔려 있고 충분히 이제 저렴한 가격에 비슷한 디자인의 상품을 쉽게 구할 수 있기 때문에 브랜드력이 없다면 사실은 소비자가 가격대가 좀 있다면 사기가 선뜻 쉬울 것 같진 않아요.
들어요. 네. 네. 현재 팔로워는 538명이고요.
네.
게시물이 상당히 많네요. 그리고 최근 작업물은 또 좀 느낌이 다른데요? 이런 갭을 패러디한 이런 캡이라던가.
저도 그거 보고 있었습니다.
네.
딱 넘기는데, 사실은 근데 전체적인 느낌이 되게 이제 어수선하게 스트리트 브랜드 같다는 느낌은 확 드는데,
네. 네. 밀리터리를 베이스로 한 브랜드라고 하셨는데, 첫 드랍한 물건 빼고는 지금 위에는 밀리터리는 없고 이렇게 웨스턴 무드라던가, 네.
네.
또 위에는 정말 이렇게 basketball이라던가 이런 식의 패러디물을 좀 만드셨거든요.
네.
이게 2023년 2월이니까 1년 전 제품이네요.
네. 네, 1년 전 제품이고, 바지도 런칭 때 나왔던 제품인 것 같습니다.
네.
뭐 군번줄이라든가 뭐 스타라든가 약간 밀리터리에서 영감받은 요소들이 확실하게 보이는데, 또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상품에는 그 밀리터리적인 요소를 찾기가 좀 힘든 약간 그 런칭한 브랜드가 조금 멀리해야 될 거라고 해야 되나요? 브랜드의 색깔을 방해하는 약간 요즘 잘 팔리는 느낌의 상품도 약간 섞여 있는 게 조금 약간 네.
아직까지는 브랜드의 느낌을 잡아가는 단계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차피 뒤에 것들이 반응이 있으면은 앞에 것들은 뭐 밀어버리면 되거든요.
네네.
쉽게 얘기해서.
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그렇게 큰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 더 브랜드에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느꼈을 때는 이분께서는 그래도 의류 회사를 다녀본 경험이 좀 있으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완전 밑바닥에서 시작하신 건 아닌 것 같고,
그렇죠. 뭐 이제 사진 찍으시는 거나, 네.
네, 전체적으로 플레이하시는 방식이 그래도 회사의 경험이 좀 있지 않나, 혹은 회사의 경험이 있는 사람과 같이 일을 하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이게 완성도도 좀 있고 매력도도 있는데, 이게 전체적인 브랜드의 어떤 느낌이나 상품의 전체적인 구성이, 이게 예를 들어 이 바지를 살 때 소비자가 이 바지만 딱 하나 보고 구매를 하지는 않거든요.
그렇죠.
이 바지를 어떤 브랜드에서 나왔는지, 이 바지를 디자인한 사람이 다른 아이템들은 어떻게 디자인을 했는지를 다 같이 보면서 이 브랜드에 대한 value를 자기 스스로 매기고, 아, 그럼 내가 이 브랜드에서 나온 바지에 대해서 얼마 정도까지 지출할 수 있겠다까지의 판단이 내려지는 건데, 종합적으로 봤을 때 약간 큰 그림이 조금 뭐 런칭 첫 시즌이라서 그런지 조금 약간 미흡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하고 싶은 것과 할 수 있는 거를 약간 구분해서 상품군을 구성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한마디 드리자면 주변 사람들 말 많이 듣지 마세요.
네.
제가 느꼈을 때 지금 첫 시즌 내놓고 나서 궁금하니까 많이 물어봤을 것 같아요.
네.
주변 업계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떠냐?
네.
네네.
어떠냐 하니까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이 말들이 너무 많은데 이분께서 그거를 다 수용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약간 짬뽕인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네. 저는 이 가격대에 신규 브랜드를 팔려면은 더 디자인이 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더 세고, 이게 날이 서 있어야지 가격대를 감안해서라도 소비자가 구매를 할 것 같거든요.
동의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두 번째 브랜드 넘어가시겠습니까? 두 번째 브랜드는 피스 스튜디오라는 데서 보내주셨고요.
네.
아, 여기도 그냥 다이마루인데요?
네.
아, 여기는 진짜 다이마루네.
다이마를 별로 안 좋아하시네요.
아니, 너무 좋아하죠.
네.
저는.
아, 입으시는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저 지금 다이마루 입고 있지 않습니까?
아, 네.
네, 다이마루. 네.
네.
이거 엄청난가요? 그냥 티 아닌가요? 엄청난 디테일이네요?
아, 뒤에 디테일이 있는데, 네.
네.
한번 보시죠.
응? 아, 그냥 다이마루가 아니네요.
네. 그냥 티가 아니었고요. 네네네. 뒤에 디테일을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앞에는 베이직한 티고, 발렌시아가는 티 하나가 그대로 붙어 있고, 얘는 티를 이제 반 잘라서 뒷판만, 네, 뒷판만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네. 뒷판을 붙여놓으셨네요. 어? 날아갈 수 있겠는데요?
네.
이게 디테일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티셔츠의 뒷판을 등에다가 이렇게 하나 더 덧붙여 놓으셨어요. 그래서 약간 망토처럼 입으실 수 있게.
네. 그렇게 생각하니까 좀 특이하네요.
네.
네. 자, 메이킹은 어떻게,
특이하지만 특별하지 않다.
메이킹에 대해서는 <laughs> 말씀을 해주시면.
메이킹은 딱 걸어놨을 때 이미 약간 실밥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보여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고요.
아, 네네네.
뭐 근데 원단이나 뭐 이런 것들은 뭐 어느 정도 괜찮은 걸 쓰신 것 같고, 살짝 이런 넓은 립을 쓰셨을 때 이게 퀄리티가 안 좋으면 티가 바로 나는데 조금 약간 아쉬운 부분입니다.
네.
약간 봉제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약간 딱 봤을 때 고급스럽게 만들려고 했지만 크게 고급스럽진 않다.
아, 실패했다.
네.
아, 턱이?
네, 턱을 이렇게 잡아놓으셨나요?
네.
중간에도 이렇게 약간 턱이 있는데 중간에 집어넣어서 약간 이런 디테일이 있고, 네, 뭐 저는 이해할 수 없지만 뭐 젊은 MZ 분들이 특이한, 요새 워낙 특이한 바지들을 많이 입으시니까, 네, 이런 바지도 소구 포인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특이하네요. 약간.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중요한 건 이제 가격인데, 아, 전체적으로 이제 뭐 봉제나 이런 건 굉장히 깔끔해요. 원단도 이제 나쁘지 않은 편이고, 이제 이런 디자인을 원하시는 분이 있느냐가 이제 관건이겠죠.
그 원단과 봉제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는 이제 론님보다는 훨씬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드리긴 애매하지만, 그냥 옷을 딱 놓고 봤을 때 좋아 보이지 않는다는 느낌이 그냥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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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디자인을 차치하고 나서라도 그냥 어떤 빛깔이나 처음 딱 뜯어봤을 때, 만져봤을 때의 느낌을 봤을 때 좋아 보이진 않는다.
차치하고 나서. 네. 아, 그거는 석종님 너무 이제 비싼 브랜드에 약간 익숙해지셔서 그런 것 같고.
아니요.
그러니까,
<laughs> 아니, 죄송한데 이 컨텐츠가 서로를 지옥으로 보내는 컨텐츠가 아니거든요?
네, 네, 네. 아, 그렇죠. 그런 게 아니죠. 서로를 약간 윈윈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지금 서로 lose lose로.
네. 공격 멈춰주세요. 공격 멈춰주세요.
네, 진짜.
<laughs> 그래서, 아니, 제가 이제 괜찮다고 하는 거는 전체적인 봉제화가 깔끔하고, 그러니까 저 티셔츠를 봐도 그렇고, 이 스웨트셔츠를 봐도, 그러니까 이 브랜드에서 지향하는 바가 기본적으로 이제 베이스는 기본 아이템인데, 거기에 약간의 디테일을 줘서,
네. 네. 깔끔하죠. 위트를 주는 그런, 그래서,
예, 근데 기본 아이템인데 비해서 약간 높은 가격을 받고 싶어 하시는 게 보여요. 그래서, 물론 이제 고급 소재는 아니지만, 일반적인 domestic 브랜드에서 나올 수 있는 어느 적정선의 퀄리티를 이제 유지하고 있다고 말씀드린 거지, 이게 뭐 약간, 뭐 예를 들어서, 뭐 그런 비싼 브랜드의 어떤 그런 퀄리티라고 말씀드린 건 아니에요.
그렇죠. 아, 그건 물론. 네, 당연하죠, 당연하죠. 아, 당연하죠, 그거는.
네.
네. 이것도 패턴이 좀 특이해요.
그러네? 몸도, 아, 몸이 전 기본인 줄 알았어요. 기본 후드인 줄 알았는데, 아, 이건 약간 뒤로 넘어간 것 같고요.
앞은 짧고 뒤는 길고 품은 굉장히 제가 넘어갔군요. 아, 예, 죄송합니다.
네. 뒤로 넘어간 것 같고, 앞에는, 네, 크고 약간 뭐, 네, 약간 그런 느낌으로 굉장히 숏하고 와이드한 실루엣을 가지고 있고, 요런 거는 약간 이 브랜드가 전반적으로 가져가는 어떤 실루엣에 대한 기본 느낌인 것 같아요.
품이 굉장히 이지겟. 네. 방향.
그래서 그런 게 통일된 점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굉장히 이제 클린하고 프린트 같은 것도 없고 뭔가 패턴과 실루엣으로 승부를 보겠다. 뒤에는
어?
뭐야? 두 겹이네?
뭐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네, 등이 두 겹입니다.
이렇게 되네? 근데,
뭔가 이제 가방 대신 뭐 막 넣고 다니긴 괜찮겠네요.
보통 이런 디테일이 있는 게, 헌팅 자켓에 이런 디테일이 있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 꿩을 뒤에 넣는, 네, 꿩 같은 거를 이렇게 넣어두고 다니면 좋지 않을까.
그렇죠. 네, 한 5마리 들어가겠는데.
네. 보통 후드에 캥거루 주머니를 다 달거든요? 이거는 과감하게 또 삭제를 해버렸네요.
그렇죠. 아, 후드티에 캥거루 주머니 없으면 진짜 불편한데? 이게 습관적으로 사람이 경험에서 오는 그런 게 있어서 후드티를 입으면은 자연스럽게 손을 넣어보거든요.
네. 파브로프에게.
아, 그쵸?
네.
주머니 어딘지 계속 찾는데 주머니가 없는? 이런 건 사실 남성분들은 구매로 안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에서 만약에 이 옷을 입어본다면.
후드가 굉장히 특이해요, 이게.
여기에 보시면은 그 딱 모양이 이제 그 이어팟, 그 이름이 뭐죠? 정식.
뭐죠, 그거? 에어팟 맥스.
에어팟 맥스.
아.
에어팟 맥스를 쓰고 있지 않아도 에어팟 맥스를 쓰고 있는 것처럼. 근데 이 후드를 입었는데 에어팟 맥스가 없으면 되게, 되게 억울하겠는데?
억울하겠는데?
그러니까 약간 후드 살 돈까지 있고 에어팟 맥스 살 돈이 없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이렇게 뚫린 걸 하고 또 소니 헤드폰 쓰고 다니면 좀 약간 짜치는 거잖아요.
아니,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아, 네.
아, 근데 저는 브랜드가 다른 걸 다 떠나서 그래도 다이마루지만 한 가지 소리를 내고 있다.
그쵸.
네.
세 가지가 어떤 소리인지, 올바른 소리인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한 소리를 내고 있다. 뭐 굉장히 깔끔한데, 뭐, 이미지, 그러니까 뭐, 이미지 샷은 없지만, 나름대로의 통일성이 있어서 뭐 저는
네. 나 이 브랜드 왜 아는 것 같지?
2022년 FW부터 있는데요.
잠시만요. 이 브랜드 저 저번에 리뷰한 브랜드 같은데?
아, 그래요?
리뷰한 브랜드. 아, 한국의 새로운 브랜드 보기 뭐 이런 거였거든요. 이거 운영하시는 분께서 직접 제 브랜드 봐주세요 하고 하셨어요.
네네. 네.
아, 기억이 납니다. 아, 이제 실물을. 그래서 제가 이 빨간색하고 파란색 다이마루 보이시나요?
네. 네네.
이거 제발 좀 하지 말라고.
어, 어,
other color를 하고 싶으면 베이지나 카키나 이런 걸 해야지. 왜 빨파를 하느냐. 약간 뭐 이런 얘기를 해서.
이제 하고 싶을 수 있죠.
아, 그렇죠.
네.
<laughs> 이 보내주시는 브랜드들이 대부분이 굳이 여기서 사야 될 이유가 없는 거죠.
네.
네. 아무리 신규 브랜드란 걸 감안해서 보더라도 안전한 길을 대부분 택하시는데 그 안전한 길 안에서도 위트라던가 본인만의 안전한 방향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모두가 가는 길로 우르르 가기 때문에 때로는 그게 맞을 수도 있지만 신규 브랜드는 처음에는 좀 모험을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정가가 13만 2천 원이고 3,000원 할인해서 12만 9천 원에 팔고 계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3,000원 할인은 조금 약간
아, 그게 배송비 때문에 그러신 것 같아요.
그런데 어쨌든 상품적으로는 좀 빡신 생각이 듭니다.
매력적인 제품은 일단 아닙니다.
네.
확실한 건.
그렇죠. 특히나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아무런 프린트가 없는 디테일만 있는 다이마루 제품을 비싼 가격에 팔기가 진짜 힘들어요.
네.
진짜 힘들어요. 외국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진짜 힘들고, 이런 이제 기본 티를 비싸게 팔 수 있는 거는 카니에 웨스트나 되는 뭐 인플루언서가 팔아야지 그게 가능한 거고, 일반적인 사람이 이런 접근을 하기엔 좀 사실은 되게 힘든 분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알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약간 새로운 길이다.
피스 스튜디오 저는 제가 구독자니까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왔다. 이 집 왔다.
네. 일단은, 네.
편지도 감성이 좀 있어요.
네. 명함도 있고.
명함까지. 대표님께서 직접.
아, 진짜요?
네.
아, 일단은, 아니, 그러니까 뜯기 전부터 이 라벨의 어떤 퀄리티라든지 디자인이라든지 라벨을 이제 달아놓은 이 방법이라든지 달려있는 이런 택 같은 것들이 마음에 듭니다. 빨리 뜯어보고 싶은 느낌이 들고.
와, 엄청 장문의 편지인데요?
아, 정말로요? 두 장을?
네. 두 장을.
네.
이거 빠르게 읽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석종님. 앞선 몇 편의 패션 까대기 영상을 보며 이 분야에만 몸담아오던 사람의 입장으로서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중요시하는 진정성이 제품과 브랜드 감성에 잘 녹아있고 고객분들께 이런 저희의 고뇌와 철학이 더욱 잘 전달되기를 바라는 입장에서 어떤 비평과 충고에도 귀를 기울이고 적용할 수 있는 자세로 평가를 받겠습니다. 석종님의 채널 또한 원사, 봉제, 부자재, 실루엣, knitting, 웹사이트 구성 등 어떤 부분이라도 솔직한 피드백을 주시면 저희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석종님의 채널 또한 무궁한 발전을 염원하며 저희도 석종님의 피드백을 자양분 삼아 더욱 성장할 수 있는 브랜드로 거듭나겠습니다. 아, 되게 진심이 너무 담겨 있어서 되게 신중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뭐라고 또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네요.
아, 네. 일단은 뭐 택의 퀄리티도 되게 좋고, 요 안에 여분의 단추와 요 설명서가 하나 들어있는데 이게 뭔지가 궁금해서 제가, 아, 품질 보증서. 예. 일단 가격대가 꽤나 있을 것 같아요.
무조건 가격대 있죠.
그렇죠.
네.
그리고 이렇게 브랜드 태그도 있고, 사이즈 태그도 있고, merino wool, superfine merino wool 사용했다는 이런 소재 태그도 있고.
소재 택.
아, 일단은 저는 그냥 약간 이런 기본 아이템들에 어느 정도 이제 퀄리티 있는 아이템을 원하시고 돈을 쓸 준비가 되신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뭐 superfine merino wool이라고 하는데 일단 촉감 너무 좋고요. 이런 두께감도 굉장히 좋고 마감 방식이라든지 이런 knitting한 방식도 굉장히 재미있고 또 기본에 충실한 방법으로 knitting을 해주셔가지고 퀄리티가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봤을 때 굉장히 좋아 보이고.
꺼낼 때 빛깔이 달랐어요, 일단.
그렇죠.
네. 꺼낼 때 빛깔이 달라요. 이게 좋은 옷이다 아니다는 많이 입어본 사람들은 그냥 딱 느낌이 바로 오거든요.
화면에서 보시기에는 그냥 뭐 예를 들어 유니클로 뭐 회색 가디건과 비슷해 보이실 수 있는데 지금 촉감이랑 이 실제 눈에 보이는 광택감이라든지 이게 전혀 다릅니다.
전혀 다릅니다.
굉장히 좋은 옷이고, 네, 맞아요.
게다가 이 라벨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지금.
라벨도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라벨을 붙이는 방식도 그렇고 모든 게 완벽하다고 생각해요.
네, 저도.
네.
그래서 약간 뭐 여성분이라든지 아니면 남성분이라든지 좀 약간 트렌디한 아이템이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 이런 약간 뭐 양모 조직이라고 하는 약간 양머리 조직? 이런 약간 특이한 크로셰 니트처럼 이렇게 구멍이 보이는 조직을 쓰셔가지고 그냥 트렌디하게, 약간 클래식하지만 좀 또 트렌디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오, 이 제직한 방식도 굉장히 특이합니다.
네네.
네, knitting한 방식도 굉장히 특이해요.
그렇죠.
사실 옷이 너무 좋다 보니까 저희가 말이 많이 필요가 없네요.
네. 그렇죠. 저희가 건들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없는 제품이라서, 예.
네, 말 함부로 하면 안 될 것 같은 제품들이라서.
그리고 요런 거 같은 경우도 요새 유행하는 약간 럭비티를 또 니트로 또 요즘 많이 접하고 계시거든요.
네.
일반적인 면 소재로 된, 그러니까 저지 소재로 된 럭비티가 조금 약간 나이대가 어려 보이잖아요. 근데 약간 이렇게 니트로 럭비티를 만들면 여성분들도 접근이 좋고 남성분들도 조금 고급스럽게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카테고리 자체는 굉장히 클래식한 아이템을 접근하신 게 전 트렌드도 잡고 약간 퀄리티도 잡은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은 제품이 아닌가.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저 라벨만 만약에 딱 가린다면은 뭐 미국의 어떤 브랜드나 뭐 이탈리아의 어떤 브랜드 같아요, 정말.
네. 그렇죠. 네. 뭐 에이메 레온도르 같은 데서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퀄리티와 디자인의 어떤 감성의 아이템이 아닌가 싶고, 가격대가 저는 30만 원대일 것 같아요.
제가 지금 가격을 아는데 두 분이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30만 원대?
네, 저는 30만 원대.
저는 감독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이거 30만 원대도 훌륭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좀, 네.
해외 브랜드라면 4, 50만 원대 간다고 보는데 또
그렇죠. 저는 34만 8천 원.
저 29만 8천 원 보겠습니다.
29만 8천 원.
29만 8천 원 진짜 쌉니다.
네.
근데 저는 이게 좋은 게 클래식한데 고루하지 않아서 좋아요, 옷들이.
그렇죠.
네.
저 요 가디건은 혹시 예상외로 싼 거 아니에요?
이거 금액대가 얼마 너무 궁금한데? 이거 10만 원대는 말이 안 되는데?
너무, 아니, 말이 안 되고, 저는 얘도 20만 원 후반대? 29만 8천 원 혹은 32만 8천 원.
40만 원대 가나? 저 베스트는 20만 원 후반대.
저도 한 29만 8천 원.
네.
그러면 그 가디건부터 알려드릴게요.
네.
오.
가디건은 21만 9천 원.
훌륭하다. 진짜 훌륭하다.
와.
지금 30% 세일해서 15만 3천 원.
와, 진짜 훌륭하다.
와!
진짜 훌륭하다.
그리고 럭비는 19만 5천 원.
럭비티.
할인해서 13만 6천 원.
아, 진짜요?
너무 싼데요?
그리고 베스트는 14만 5천 원. 지금 할인해서 10만 1,500원.
제가 봤을 때 이 브랜드는 니트집 사장님이 런칭한 브랜드 같아요.
맞아요. 원가에서 이렇게 나올 수가 없는 금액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그렇죠. 일단 이제 가격 saving을 할 수 있는 어떤 루트나 방법을 꿰고 있으시다는 거고, 그리고 이런 니트의 조직감이나 어떤 트렌드를 읽는 능력도 니트 업계에서 오래 일을 하셨다는 느낌이 너무 들고, 그러니까 니트 전문가가 만든 니트 브랜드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인스타그램이 아직 사진이 많진 않습니다.
네.
30개 정도 올라가 있는데요. 인스타그램 2022년에 시작해서 아직 많이 하진 않으셨는데 굉장히 이 브랜드와 잘 어울리게 빌드업을 잘하고 계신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좋습니다. 뭐, 굉장히 깔끔하고, 그냥 니트가 준, 니트라는 아이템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아이템이잖아요.
저는 만약에 이게 국내 브랜드인지 모르고 이게 인스타그램으로 랜덤으로 떴다.
네.
100% 해외 브랜드인 줄 알았을 것 같아요.
그쵸.
네.
아, 네이밍도 되게 잘 지으셨어. 네이밍도 굉장히 입에 짝짝 달라붙는 그런 네이밍이고,
약간 랄프로렌이나 에임레온도르나 약간 스포티앤리치나 모든 게 다 섞여 있는 것 같아요.
그쵸? 네. 그쵸.
네.
그런 데서 보통 이렇게 약간 뭐 이런 베레모랑 이런 코디법들이 되게 요즘에서 그냥 많이 쓰이는 방식입니다.
근데 사이트에서는 제가 조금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네.
사이트의 제품 구색을 한번 보시겠어요?
네.
아래쪽에 내려가면은 sweat, 아, 이것도 또 괜찮네. 모델 컷 보니까. 괜찮네요. 아쉬운 거 없습니다.
네네.
이게 단품으로 봤을 때는 또 몰랐는데 이게 스타일리스트 분을 잘 쓰셨나?
사이트로.
스타일리스트 분을 잘 쓰셨는지 아니면 촬영팀을 잘 쓰셨는지 모르겠는데 모든 게 완벽한데요?
뭔가 이제 제 채널에서 우리나라 니트 브랜드를 소개를 한다면은 소개시켜드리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옷의 완성도나 퀄리티나 가격대가 삼박자가 되게 잘 어우러진 브랜드가 아닌가 싶습니다.
게다가 sweatpants의 이 핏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브랜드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핏이에요.
아, 네. 네.
슬림하게 떨어지는 이 느낌도 너무 좋고 그냥 오버하지 않아서도 좋고.
전 제 생각에 이제 이거 보내신 분이, 대표님이, 그쵸.
네. 자랑이다. 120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저는 이게 이제 광고가 아닌데, 저는 진짜 이런 브랜드들이 많이 알려지고 많이 소비가 돼서 금방 사라지지 않고 굉장히 이제 한국의 대표 니트 브랜드로 좀 자리 잡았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네.
네.
아, 하시는 분 너무 궁금한데? 하시는 분이 궁금할 정도의 브랜드예요.
모셔서 말씀을 듣고 싶네요. 생각 있으시면 DM 주십시오.
론님 채널에서 하시는 것도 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정말 저는 너무 잘 봤습니다.
네. 네.
브랜드.